포켓몬 전문가라고 들었는데요. 맞습니까?
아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바로 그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페어리 타입이요.
네.
페어리 타입은 뭐 하는 타입인가요?
잘은 몰라요.
잘은 모릅니까? 네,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칠색조면 7가지 색깔이 들어있나요?
아니요.
아니에요.
1이고 불꽃 타입이에요.
파이리! 제가 유명한 파이리 좋아하죠. 이거 파이리랑 좀 안 닮았는데? 아, 꼬리에 불 붙어있는 거 맞네. 아, 근데 파이리 얼굴이 너무 크네요.
얜 팬텀이에요.
팬티요?
팬텀.
프랑스?
독 고스트.
독 고스트요?
네.
네, 뭐 그렇다고 합니다. 다음, 골이 아파서 골아파덕이잖아요. 골아파덕 치우기도 좀 한번 해주시죠.
네?
아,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, 꼬부기. 여기 뒤에 보세요, 여기. 맞죠? 가방 메고 다니잖아요, 꼬부기.
아, <laughs>
학교 가야 되는 우리 꼬부기. 가방 메고 다니는 꼬부기. 소감 한마디 제가 들어보겠습니다.
소감이 뭐죠?
네, 소감이 뭔지 모르는 7살 김민하 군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자, 인사 한번 할까요? 시작!
안녕.
감사합니다.